애플워치 살까 말까 고민 중이신가요? 스펙과 가성비 모두 만족시켜줄 애플워치 SE 이 세대 출시 이후 역대 최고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지금이 기회인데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만큼은 무려 오만 원이나 할인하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 애플인데 할인 얼마나 하겠어? 하고 넘기신다면 십오 퍼센트 초특가 기회 놓치실 수 있습니다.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과 할인 정보부터 먼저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혹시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벌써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고 계실 수도 있겠어요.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기존 정가 삼십이만 구천 원인데 지금 오월 한정 애플 브랜드 이벤트로 무려 오만 원 즉시 할인 중입니다. 삼십이만 원짜리 애플워치를 단돈 이십칠만 원에 살 수 있다니 무려 십오 퍼센트 역대 최저가 할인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제 말이 의심되신다고요? 오월 특별 할인으로 이런 할인 자주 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지금 사는 게 이득입니다. 살까 말까 망설이시고 계시면 이번 기회 놓치고 한참 기다리지 마시고 할인 혜택 받으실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아래 댓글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고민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할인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애플워치 SE 이 세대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 스마트워치 진짜 제대로 나왔습니다. 벌써 삼천 개 리뷰 인증과 이번 달만 천 개가 팔릴 정도로 인기가 좋습니다. 외관은 전작인 에스이 일 세대와 거의 동일합니다. 사십 밀리미터, 사십사 밀리미터 두 가지 크기의 실버, 미드나이트, 스타라이트 세 가지로 전작과 같습니다. 넓은 베젤과 둥근 모서리, 디지털 크라운 위치까지 똑같지만 후면 소재가 세라믹에서 알루미늄으로 바뀌며 무게는 더 가벼워졌습니다. 실제로 착용 시 손목 부담이 적고 운동 중에도 쾌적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성능은 최신 에스 팔 칩셋 탑재로 일 세대보다 약 이십 퍼센트 향상, 애플워치 식스급 성능을 구현합니다. 지피에스, 가속도계, 자이로 센서도 탑재돼 운동이나 위치 추적 정확도도 훌륭합니다. 특히 수영도 가능한 오십 미터 방수 등급과 아이피육엑스 방진 성능으로 샤워나 수영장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건강 기능도 강화됐습니다. 심박수, 호흡수, 수면 추적은 물론 여성 생리주기 예측도 가능해 일상 건강관리 도우미로 충분합니다. 운동 중에는 유산소 피트니스 알림이 실시간으로 제공돼 헬스 tracker로도 매우 유용하죠. 배터리는 최대 십팔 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에이오디, 즉 상시 표시 기능은 빠졌지만 그 덕분에 전력 소모가 적고 실사용 시간은 워치 에잇과도 비슷합니다. Cellular 모델 선택도 가능해 아이폰 없이도 전화 문자 스트리밍까지 가능하며 에스오에스 긴급 구조 요청과 넘어짐 감지 기능까지 탑재돼 위급 상황 대응까지 가능하죠. 무엇보다 아이폰과의 연동성이 뛰어납니다. 아이폰 찾기, 애플 헬스 자동 연동, 애플페이까지 모두 지원, 일상생활부터 운동, 건강관리, 안전까지 하나로 해결 가능한 스마트워치입니다. 돈값하는 스마트워치를 출시 후 최초 역대 최저가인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